저기 있어, 저기 있어. 여기 있지롱.
할머니.
어떻게 찾았어?
엄마, 비즈니스 왜? 안녕하세요, 할머니.
갈게요.
갈게. 지금 우리 공항에 도착했어요.
아, 할아버지 할머니 다 보내자.
할아버지.
자, 서울. 지어서야, 잘 가, 잘 가. 서울에서 만나자. 서울에서 만나자. 아, 잘 가.
안동.
내일 모레 보자, 너. 연기하지 마.
갑자기 연기?
<laughs> 연기하지 마.
갑자기 연기? 갑자기 연기?
<laughs> 연기하지 마.
연기 아니야. 엄마 진짜 보고 싶어.
나중에 보자. 안녕. 나중에 보자. 응, 잘 가. 응. 편하게 잘 가. 자, 안녕. 한국에서 보자. 응, 안녕.
안녕.
내일 모레 봐.
엄마 통화해, 통화.
어, 내일 모레 보자. 빠이빠이.
전화 한 번 주실게요. 엄마, 비즈니스 왜 이렇게 달라졌어요?
되게 좋아 보인다, 그지?
아니, 저 너무 달라졌는데 좋아 보이는데. 아, 언니 나 잘.
여기 있지롱.
할머니.
어떻게 찾았어? 할아버지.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안녕하십시오. 애들아 잘 왔어?
안녕.
안녕.
갈게. 나 갔다 올게.
네. 걸어가, 계속 걸어가.
수고했어요. 딸이 빵꾸난지도 모르고 오늘 일했네. 그 빵꾸난 스타킹을 신어야 되겠네. 그래서 거울 보셔. 사이 뭐예요?
아, 이거를 통일까지 이렇게 하지 말고 끌어야 돼.
거 아니야?
Ah, du musst das Public nehmen.
Hello, my daughter. 야, 지야, my daughter.
Oh.
사진 찍어줄까?
네.
그래, 알았어. Bye. Bye, have fun. Cheers. Cheers. 하나.
비행 어땠어?
괜찮았어. 둘, 셋. 야호.
나 인형 내.
저기 있다가 쟤랑 찍자. 이것도 파나 봐.
나도 인형 갖고 싶어요, 인형.
2만 원이야.
뭐요?
어, 2만 원이야. 가자, 가자.
싫어.
일단 가자. 엄마 화장실. 안
엄마, 우리 비행기 탈
가자, 다.
엄마, 나 승무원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랬어? 근데 엄마 승무원 같아서? 어, 시원해. 자, 가자. 수아, 지아 여기다 키 대봐봐. 보면은 자동으로 돼.
대박, 진짜요, 진짜요? 우와, 대박. 우와.
우리 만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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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샀어?
아니.
샀네. 새 거다. 포기하는 순간 꿈은 사라진다. <gasps> 갬동. 무슨 말?
이거 할머니.
그래가지고 늦게 나온 거.
내가 집 문 열을래.
또 열면 되잖아.
내가 집.
한 번씩 한 명씩 해. 한 명씩 해.
자, 한 명씩 해.
내가 먼저.
문 엄마 듣고 그다음에 아빠 하면 돼.
제가 먼저.
문 닫고.
내가 먼저.
그래, 너 해. 너 그러면 아빠랑 들어와. 자, 아빠 키 줘.
내가 먼저.
지아가 그러면 이거 키 꼽아. 오케이? 지아가 키 꼽아. 어우, 시원해. 얄라. 지아가 키 꼽아.
아, 왜?
지아가 키 꼽아. 어. 뭐야. 야, 깨끗하다.
방이 좀 바뀐 것 같다.
깨끗하다. 항상 뭐.
바꿔란만 쳐. 엄마 돈 냈어요?
아예 공짜지. 회사에서 해주는 거야.
언니로. 내가 늘 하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밤향게.
오빠,
조금 더 이쪽으로, 좀 더 이쪽으로.
야, 여기 예쁘다. 아, 인제 찍네.
하나, 둘, 김치.
김치!
하나, 둘, 치즈.
점프, 점프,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얘들아, 엄마 와봐. 오. 얘들아, 엄마 와봐. 응? 알겠어. 엄마 와봐.
같이 올라가요. 원래 문이 열렸다 닫혀요.
어. 할머니 밥 먹고 갈게요.
할머니 밥 먹고 갈 거예요.
에.
갈게요. 여기 디저트 있나?
어, 있을 거야. 모자 벗어도 되겠다.
이거 왜?
호떡 탈까? 가자.
롤러코스터.
목마, 회전 목마?
아니요, 아니요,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되게 무섭다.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은 저기다.
운행을 위해서 운행 중 모든 전자기기 사용 엄격하게 제한하고
바이킹! 확 올라가요. 저기.
너무너무 아쉽지만 레볼루션 이번 운행 오늘은 여기까지 입니다.
둘이. 와, 둘이 탈 거야? 얘들아, 둘이 탈 거야? 너 여기야, 여기. 거기 아니야, 수아야. 여기야.
먼저 풀어주세요.
야, 누구랑 탈 거야? 일로 와.
멈추면 올라갑니다.
어, 탄다, 탄다, 탄다.
둘, 하나, 지금 올려주세요. 나가시는 출구 오른쪽에 있습니다.
얘들아, 떨리니?
해주세요.
지아서야, 떨리니?
네, 엄청 떨려요. 언니, 여기 앉아, 여기.
떨리십니까? 지아 안쪽에 앉을 거야? 엄마 안쪽에 앉을게. 아, 롯데월드.
아, 근데 진짜 옛날 같지 않다.
어, 롯데 그거 어디 있어? 오빠, 얘들아, 우리나라 제일 높은 타워지? 여기가 롯데타워야. 롯데타워 맞아? 어, 이 꼭대기. 아, 여기야? 저 꼭대기도 올라갈 수 있대. 와우. 우!
아유,
목 아파?
아, 안 돼, 가면 안 돼.
한국은 큰 도시니까.
제가 하나.
으, 정양 동영상 <laughs> 잡고 있다.
저
동영상.
너무 길쭉해졌어.
또 재미가 없어가지고 안 찍을러 아예 이번에는.
인사이드 아웃이다.
뭐야? 아. 어우, 야, 저 TV 봐.
이거 뱅뱅이 이거 물 좀 넣어 근데.
TV 진짜.
우리 거? 어디 거?
엄마, 저 이거 원래 할 수 있어요.
해봐봐. 삼촌 앞에서 좀 잘난 척 좀 해봐.
아유.
잇몸을 끼게 해봐.
아유.
이모 이렇게 해봐. 나 못하는데.
그래, 이거 아무나 못해.